설탕 코팅이 골고루 진짜 잘 됐어요. 안녕하세요, 알쿡입니다. 유튜브 아이디 캔닌, 캔넨, 유튜브 아이디 캔넨, 캔닌 암튼 님께서 고구마 빠스 만들기 맨날 실패한다고 한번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빠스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너무 먹고 싶어져가지고 <laughs> 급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오늘은 바삭 촉촉 달콤한 빠스 한번 만들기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고구마 껍질을 벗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을 벗겨준 고구마를 빠스 모양으로 잘라줄게요. 빠스 모양이라 함은 돌리면서 이렇게 자르는 모양이었던 것 같아요. 양이 꽤 많다. 이제 튀겨주고 설탕 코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튀김 냄비에 기름을 콸콸콸콸 투입! 온도 확인은 조그만한 조각 넣어서 이 초 있다 떠오르면 된대요. 거의 이 초 만에 떠오르니까 된 것 같아요. 자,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살짝 황금빛이 도니까 건져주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이렇게 빠스 모양으로 잘 튀겨줬고요. 냄새 좋고, 아 뜨거워. 맛있어요. 여기다가 설탕 코팅까지 하면은 완전 진짜 맛있겠죠? 설탕 코팅까지 마저 해볼게요. 옆에다가 종이 호일을 딱 펴놓고 여기다가 딱딱 얹어줄게요. 자, 팬에 고구마 한 개당 아빠 숟갈 네 개 정도. 하나, 둘, 셋, 여덟. 와, 엄청난 양인데? 그리고 기름은 고구마 한 개당 두 스푼 정도. 하나, 둘, 셋. 지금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기름을 두 스푼만 더 해야겠어요. 설탕을 녹여서 시럽을 만들어 줄게요. 설탕이 사르르 녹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설탕이 이렇게 다 녹으면은 빠스 투입합니다. 불은 아주 약하게. 요 설탕 시럽은 진짜 상상을 초월하게 뜨겁습니다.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적당히 처발처발 묻혀 묻혀 해주시고, 우 하나씩 똑똑 떼서 옆에 준비한 종이 호일에 옮겨줍니다. 짜잔, 빠스가 완성되었습니다. 하나하나 다 떼서 이렇게 분리해 놨고요. 완전히 식힌 다음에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빠스가 완전 다 식었거든요. 접시에 담아 볼게요. 소리 들리시나요? 거의 사탕처럼 됐어요, 바닥이. 자, 오늘 후딱 만들어 본 고구마 빠스 맛을 한번 봐야겠죠? 설탕 코팅이 골고루 진짜 잘 됐어요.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와, 제가 <laughs> 만들었지만 너무 맛있는데요. 겉에 설탕이 얇게 코팅이 돼가지고 바삭바삭 소리가 아, 너무 맛있다. 음. 명동 골목에 지나다닐 때 항상 어디였더라? 충무김밥집 맞은편에 빠스 파는 데가 있었어요. 거기 지날 때마다 빠스 눈길을 주곤 했었는데 오, 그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캔넨님 덕분에 오랜만에 빠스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